아, 아. 자, 용의 영혼 일 넴 모르초크입니다. 모르초크 하드고요. 아, 전투 시작하면 이제 네임드 한 마리 그냥 좁히면 되고, 네임드 체력이 구십 퍼센트가 되면 두 마리로 분리됩니다. 자, 구십 퍼센트 됐죠? 이제 한 마리는 왼쪽에 이제 크초르모라고, 왼쪽에 크초르모, 오른쪽이 모르초크, 이제 본체고요. 본체나 요 크초르모 이제 분신이나 공격력이랑 다 똑같습니다. 대신 쓰는 스킬 순서가 좀 달라진다 뿐이지, 요 밑에 오른쪽 아래 요 스킬 순서 적어놨는데 스킬 순서를 쓰는 순서가 좀 다르다 뿐이지 공격력이나 다 그런 건 똑같습니다. 자, 분리됐죠. 그러면 왼쪽에 <clears throat> 크초르모에 몇 명 가고 모르초크에 몇 명 가고 그걸 미리 정해야 됩니다. 당연히 왼쪽에 도적 한 명, 오른쪽에 도적 한 명, 이렇게 도적 한 명 한 명 이제 분리를 해야 됩니다. 그건 이따 말씀드리고, 보통 이제 열두 명, 열세 명, 열세 명, 열두 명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하죠. 이제 분리되자마자 네임드는 한 마리는 왜 오른쪽으로 좀 데려가고 한 마리는 왼쪽으로 좀 데려옵니다. 요 네임드의 간격을 한 오십 미터, 백 미터 정도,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살짝 이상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벌써 네임드가 스킬 하나 썼는데 보시면, 자, 네임드가 분리되고 왼쪽 오른쪽으로 분리했죠. 그 점에서 이제 첫 번째, 예, 수정이 나옵니다. 이 수정이란 거는 줄 걸려죠. 줄. 이십오 인 같은 경우에는 총 일곱 명한테 줄이 걸립니다. 가까운 사람 일곱 명한테 줄이 걸리고, 이게 노란색이고 멀리 있으면은 빨간색, 가까우면은 녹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걸립니다. 거리의 순서에 따라 당연히 가까울수록 데미지는 적게 받고요. 멀리 있으면 빨간 줄이 걸리고, 이제 수정이 좀 시간이 지나면 뻥 터지는데 요 거리에 따라 데미지가 달라집니다. 당연히 가까이 붙어줘야 되고, 가까이 붙는다는 게 요 바로 옆에 붙는다는 말이 아니라 노란색 선이면 됩니다. 노란색이나 녹색 선이면 됩니다. 빨간색 선만 아니면 되고, 그 모르초크에서 나오는 요 수정은 당연히 모르초크 원딜러들이 맞아야 되고, 크초로모에서 나온 수정은 당연히 크초로모 원딜러들이 맞아야 됩니다. 근데 원딜러가 일곱 명이었기 때문에 힐러도 같이 맞아줘야 됩니다. 밀리는 어쩔 수 없이 네임드 주변에 붙어서 네임드 딜하고, 원딜 플러스 힐러가 수정 옆에 붙어줍니다. 첫 번째 수정은 저 모르초크에서 나온 수정이기 때문에 모르초크 원딜러들이 붙어야 되고, 이때 <clears throat> 그리고 네임드가 주기적으로 이십오 미터 간격으로 이제 발구르기 쓰는데 이십오 미터에서 너무 멀리 들어가 버리면 원딜러, 수정 맞으려는 원딜러들이 밖으로 빠져 있는데 이 원딜러들한테 발구르기 안 들어가는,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뭐 그런 경우는 잘 없을 겁니다. 네임드는 이동한 뒤에 바로 고정시키면 발구르기가 자동으로 데미지 들어가니까 네임드를 움직이지만 않으면 됩니다. 요 크초르모나 모르초코나 네임드가 한번 고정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멘탱은 탱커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이 요, 용, 영상은 크초르모 왼쪽 분신, 분신 치러 가는 <clears throat> 영상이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자, 수정 나왔죠? 수정 나오고 터지는 데까지 시간이 좀 한참 걸립니다. 요때 미리 자리를 안 잡아도 되고요. 좀 이따가 자리 잡으면 됩니다. 자, 요 잘 안 보이지만 요 보시면 네임드가 첫 번째 발구르기 있었습니다. 요 옆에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요거 스킬 순서를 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모르초코에서 수정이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발구르기, 첫 번째 발구르기 나왔죠. 발구르기는 이십오 미터 공대원 전원한테 데미지를 나눠 입히는 거고 공대원 전원이 맞아야 됩니다. 피가 달았고, 자, 자, 크초르모의 발구르기가 처음에 왔죠. 분신 발구르기 왔습니다. 이 발구르기는 나눠 받는 데미지고 데미지가 엄청나게 크죠. 이때마다 개인 생존기를 하나씩 써줘야 됩니다. 여기서 특별한 게 하나 있는데, 요 발구르기라는 스킬은 멘탱 제외하고 한 명 더, 그러니까 원 플러스 원한테 데미지를 두 배로 입힙니다. 그러니까 멘탱이랑 근딜 한 명이 데미지를 두 배로 받아요. 그래가지고 일반적인 딜러는 네임드 근처에 붙어, 네임드한테 가까운 사람한테 두 명한테 때리거든요. 그러니까 멘탱이 네임드한테 가까이 붙고, 그리고 근딜러 한 명이 똑같이 네임드 가까이 붙어야 됩니다. 다른 근딜들은 약간 뒤로, 빨간 선 뒤로 이렇게 최대 사거리 잡고 딜을 하셔야 되고, 밀리 한 명이 바로 발밑에 가가지고 같이 멘탱이랑 같이 발구르기 두 배 데미지를 받아야 됩니다. 두 명한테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누가 하겠습니까? 당연히 도적이지. 이런 뒤지닥거리는 항상 도적이 한다. 데미지를 두 배로 받기 때문에 도적이 교란 쓰면 됩니다. 도적이 요 한가운데 들어가가지고 항상 네임드에 딱 붙어가지고 발구르기 때마다 교란을 써야 됩니다. 안 그러면 한 방에 죽는다. 그래서 요 특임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도적밖에 없습니다. 뭐 다른 클래스들은 생존기가 계속 쿨마다 나오기 때문에 오로지 도적만이 할 수 있는 거다. 저 반대편도 똑같습니다. 모르초크도 똑같이. 그래서 도적 한 명 한 명 나눠서 해야 되는 거고, 도적이 실수하면, 도적이 죽으면 그 다음부터 발구르기 때마다 근딜 한 명씩 계속 죽어나가고, 그리고 전멸하게 된다. 그게 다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아래 보시면 이거 네임드 스킬 순서를 적어 놓긴 했는데 존나 이거 헷갈리거든요. 왜냐면 모르초크랑 크초로모랑 스킬 순서가 조금씩 달라요. 계속 각도, 각이 어긋나면서 순서대로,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쓰는 게 아니라 동시에 스킬이 올 때도 있고, 음, 살짝 어긋나면서 오기 때문에 이 스킬을 이해하려고 하면 엄청나게 머리 아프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요것만 신경 쓴다, 저쪽은 저것만 신경 쓴다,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공장이 이제 머리가 아픈 거지. 공생기를 돌려줘야 되는데 스킬 순서가 다 어긋나서 오기 때문에 미리 스킬 순서를 정하, 공생기 순서를 정해봤자 어차피 뭐 그 순서 기억하는 사람도 없을 거고, 공장도 이거 순서 스킬 기억 못할 겁니다. 발구르기 수정, 발구르기 수정이 술, 분신이랑 모르초코랑 순서가 어긋나기 때문에, 그래서 공생기가 중요하다기보다 여러분들이 무빙을 잘해가지고 수정 맞아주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순서를 기억한다기보다 그냥 그때그때 대처하면 됩니다. 자, 수정 나왔죠? 자, 모르초코는 안 보이니까 그 초로모 얘만 일단 보고 있겠습니다. 수정 나왔죠? 그러면 수, 자, 지금 잘 보시면 공대원들이 수정 나왔는데 수정 옆에 안 붙죠, 바로. 왜냐면 당연히 발구르기가 올 거니까. 발구르기, 자, 오, 올 겁니다. 발구르기 꿍 맞죠? 발 꿍 맞았죠? 그러면 공대원 피가 엄청나게 많이 닳고 발구르기 맞고 난 다음에 원딜러들이 갑니다. 자, 원딜러들 다 갔죠? 붙었죠? 근데 힐러들은 좀 늦게 여유 있을 때 가면 되고, 지금 보통 요, 요 공대 같은 경우에는 근딜이 몇 명 없고 전부 다 원딜이라 가지고 되게 편하게 하는데, 근딜이 많은 팟 같은 경우에는 요 수정에 일곱 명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근딜이 많은 팟 같은 경우에는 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왜냐면 힐러들이 움직여서 무빙해 줘야, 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힐이 안 돼. 이 발구르기 데미지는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힐러들이 엄청나게 많아 딸리고 그렇습니다. 근데 힐러들이 무빙까지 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지옥이 보게 된다. 그리고 참고로 이 지금 이 옛날 옛날 십삼, 십삼 년 전 영상인데 팔 힐러입니다. 팔 힐러 지금 힐이 너무 부족해 가지고 이 발구르기랑 수정 폭발하는 데미지 감당이 안 돼 가지고 팔 힐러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옛날에는 힘들었습니다. 일 렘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클래식에서 육 힐로 해도 아마 꽤나 많이 빡실 겁니다. 그리고 수정이 두 번, 발구르기 세 번 보고 나면 이제 사이 phase 시작되는데, 이 사이 phase는 뭐 별거 없습니다. 네임드가 땡기면 빨리 기둥 뒤로 숨으면 되고, 이거 그 바위 심장군가 그 중간 네임드가 쓰는 거 있잖아요. 그 새 같은 놈, 요 기둥 뒤에 숨어서 네임드 치시면 되고, 요 검은 바닥 밟으면 재미없습니다. 끝나면 다시 붙으시면 되고, 도적은 교란슬 준비해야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스킬은 항상 모르초크가 먼저 씁니다. 모르초크, 크초르모는 약간 스킬을 늦게 쓴다. 자, 모르초크 쪽에는 발구르기 왔어요 벌써. 자, 크초르모 발구르기 왔죠? 자, 발구르기 맞고, 크초르모는 수정도 한 번씩, 수정도 늦게 씁니다. 자, 크초르모 두 번째 발구르기 왔고, 이제 수정 나오겠죠, 이제. 자, 수정 나왔죠, 오른쪽 아래. 자, 안 움직입니다. 수정은 한참 뒤에 터지기 때문에. 자, 발구르기 맞고 이제 움직이죠. 힐러들은 지금 안 움직이고 제자리에서 계속 힐 땡기죠, 지금. 뻥 터지고, 원딜러들 지금 원딜러들이 수정받으러 여기로 가버리면 재수 없으면 발구르기를 못 맞습니다. 거리가 이십오 미터 넘어가지고. 그러니까 반드시 발구르기 맞고 가셔야 되고, 튕길 때 이쪽으로 튕기게 자리 잡아야지, 튕겨 엉뚱한 자리 잡아 이쪽으로 튕기면은 이제 무빙 해야 되고, 그러면 이제 딜 로스고 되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발구르기 맞고 이제 빨리 자, 수정 옆에 붙으시고, 요 수정 터질 때, 요 수정 터지는 데미지는 그렇게 약하, 그, 세지 않거든요, 붙으면은. 근데 붙을 때마다 그 데미지는 대마지, 죽음의 기사 대마지 이런 걸로 데미지를 좀 씹어주시고, 그 복술이나 사제의 방벽 이런 공생기는 발구르기 때 써주시면 됩니다. 발구르기가 존나 아프기 때문에. 자, 이게 끝입니다. 벌써 이제 사이 페이지 또 시작했죠. 발구르기, 발구르기 수정, 발구르기 수정 이런 식으로, 아니면 발구르기 두 번 수정 이런 식으로 하는데, 문제가 힐이 너무 빡시다. 일랜드는 그게 답니다. 그 외에는 뭐 별로, 별로 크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아, 어렵지. 힐이 부족해서 어렵다. 공략 자체가 어려운 네임드는 아니다. 네, 끝.